빅민게임! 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빅민! 얼마 전에 부산에 가는 버스를, 아니 버스래, 부산 가는 케이티엑스를 탔다가 좀비한테 물려 죽었다. 아, 근데 오늘은 내가 저승에 가는 날이다. 분명 오늘 딱 이 시각 이 자리에 누군가를 보내준다 그랬는데.
Hi.
아이, 어, 누구세요?
안녕. 내 이름은 알라야.
예? 그게 누-, 그, 아, 그래서 당신이 누군데요?
<laughs> 아, 나는 어, 여기서 어, 관광버스 안내원, 에, 뭐지? 아, 케이티엑스 안내원이지.
케이티엑스 안내원이라고요?
아, 여기 케이티엑스 안내원.
<laughs> 저 죽었는데요?
<laughs> 아, 맞, 맞아요.
<laughs> 저승 안내원 아니고요?
<laughs> 저승 안내원입니다.
아, 뭐지? 이상한데 이 사람 사기꾼 아니야?
아, 일단 따라오세요.
아, 마, 어, 가, 아, 마, 괜찮겠지?
아, 그냥 오라면 와, 그냥, 어?
아, 예, 예.
예, 이- 이쪽입니다.
아, 엄마가 아무나 따라가면 안 된다 그랬는데. 아, 딱 봐도.
어, 사탕 사줄게. 빨리 따라와.
어, 어, 사탕이요?
<laughs> 뭐야?
<laughs> 어,
일단 자, 당신 재판을 받게 될, 될 걸세.
무슨 재판이죠?
어, 이거는 알려줄 수 없어.
왜? 무슨 아는, 다 아는 게 뭐예요?
<laughs>
어? 어, 어, 저 사람은
아이, 왔는가? 이곳이 바로 재판관이네.
어, 어, 뭐야, 저 사람, 아니, 아니, 저기요, 저 사람 왜 뒤통수만 보여주고 있어요?
아, 있어보세요. 아,
음, 어디 감히 용안을 보려고 하는가? 어? 용안이 보고 싶나? 안 보여줄 거야. 응, 살짝. 어? 에이, 보여줄게.
어, 어, 됐다.
<laughs> 그냥 보여줄게.
음,
여튼 내 자네의 천국행과 지옥행 그 여부를 결정할 것이야.
어, 어, 여기서 드디어 판가름 나는 건가? 저는 여태까지 어, 남에게 부끄러움 없이 살아왔기 때문에 천국행이겠죠?
어, 맞아.
어, 음. 저 천국, 지, 진짜요?
네, 맞습니다. 네.
저, 저,
당신은 이부, 아, 이대 동안 너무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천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어? 어? 아, 아, 살짝 찔러본 건데 저 진짜 천국행이에요?
아, 그럼요.
아이, 그렇다니까! 천국행이라니까!
어, 아이, 좀 아쉽네. 난 맞고 그런 거 좀 좋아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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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가, 가죠, 가죠. 예, 예.
아, 예. 아, 그때 보니까 약간, 아, 아니에요.
<laughs> 예?
<laughs> 에?
뭐요?
아, 아니요, 아니요.
뭐 날 보, 나 보신 적 있으세요? 이상하신 분이네.
아, 맞고 이런 거 좋아하신다고.
예.
아, 그러시구나.
좀 때려주실, 아, 아닙니다. 갈게요.
아!
아! 아, 좀 더! <laughs> 어.
아, 이상해! 이 사람 뭐야.
<laughs>
아, 일단, 일단 따라오시죠. 이제 열차를 타려면 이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아, 이쪽이에요? 알겠습니다.
아, 예.
뭐, 열차가 위에 있네? 역시 천국행이라서 위에서 가는 건가?
아니요? 그냥 위에 만든 거예요.
아, 그냥 그런 거예요?
예.
그냥 제작자 취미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오! 열차가 있다! 오! 오.
아, 일단 이쪽으로 타시면 되고요.
네.
예, 이쪽. 어, 잠깐만요.
아, 슥. 어, 어, 입구가 어딘데요?
어. 아, 이, 아, 이 앞쪽입니다. 아, 제가 나를 날라다녀.
와, 역시 저승 안내자라 날라다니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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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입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어, 뭐야? 어, 이분, 이 사람 여기 왜 있지?
당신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 제가 죽은 사람이요.
어?
어, 어, 저 여기 저 전세 아니에요?
어, 맞는데?
어?
저 비사신입니다.
어?
저기요. 아니, 이 사람이 먼저 전세 내가지고 여기 제가 오늘 이거 독점했는데?
아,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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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죽어서 여기 온 건데 저한테 그러시면.
뭐지? 아니, 여기 제 전용 기차랬어요. 근데 왜 당신이 여기 왜 있는 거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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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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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시고.
예.
아니, 저도 죽었다니까요.
아, 제가 아주 조용히 해보시라고요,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예, 예.
<laughs> 제가 알아볼 테니까, 아, 말씀 좀 나누고 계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저 사람 왜 있어?
다녀오세요.
어.
저, 당신 누구세요?
저요?
예.
저 사신이요.
아니, 저기 저, 뭐야, 저승 안내원 저 아줌마가, 예?
예.
저 그, 여기 제가 전세 냈다 그랬어요. 저를, 제가 혼자 천국 가기 위한 기차라 그랬어요.
아, 저 사람 거짓말 잘 치던데?
저 사람 거짓말쟁이라고요?
예, 예, 예.
저 아줌마가요?
저기요, 아줌마요?
예, 예.
잠깐만요.
아, 아, 아닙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에, 아, 에.
예, 예. 아주, 아주, 아니, 아줌마가 아니라 그, 그,
예, 일 보고 오세요.
네네.
야, 귀는 밝아가지고.
그 저 아줌마가 귀가 좀 밝아요.
그니까요. 저 아줌마 좀 귀가 밝으시네.
멀, 멀리서 좀 잘 듣더라고요.
큰일 났네.
그, 그, 그. 그 뭐, 자네 혹시 뭐, 뭐 하다 왔나?
어, 이상한데? 저는 밖에서 착한 일을 하다가, 어?
예.
부산을 놀러 가다가 좀비한테 물려 죽었어요.
아, 저 무슨
아저씨, 그 산, 손에 든 거 뭐예요?
이거?
예.
심판의 낫.
심판의 낫이요? 왜 그런 거 들고 있죠?
몰라요?
죽은 사람이라면서요.
아, 나 사신이라니까?
에이!
죽었지만 사신이 됐다.
뻥치지 마요. 저희, 저 안내원이 사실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가이!
어, 만카이!
어, 아! 대치가 되시. 어, 어.
<laughs> 예?
어, 아, 아닙니다. 어쨌든 내가 그러, 그러한, 그러니까 저도 어차피 죽은 사람이에요. 어, 주변에서 저보고 중이병이라고 하더군요.
아, 오타쿠인가 보다. 아이.
네, 중이병이라 하더라고요.
음.
예?
아, 아니, 아니, 아니. 들으, 들으셨어요?
저, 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뭔데요?
아!
어, 어, 뭐야? 그거 설마 양궁? 혹시 기보배세요?
어, 어, 아니, 아니, 그거 아닙니다.
어, 어.
마법도 쓸 수 있어요, 저.
어, 어, 네, 누구세요? 예.
에,
아, 예, 예.
예, 들어오세요.
아, 얘기 나, 나누고 계신 중에, 아, 죄송한데.
예, 아줌마. 아, 아, 아니.
예.
예. 아, 사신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이, 이제 잠깐만 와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뭐,
엑스칼리버!
아, 어,
저 사람, 저, 저 중이병인가?
엑스칼리버! 칼리버!
저 오타쿠 같은데? 이상한데?
칼리버!
<laughs> 아무튼 무슨 일이죠?
지금 뭐야, 저
엑스칼리버!
<clears throat> 아, 제가 좀 알아봤는데 말이죠.
예, 예, 예.
저 사람은 지금 스파이입니다.
스파이라고요?
예.
어디서 온 스파이죠?
지금, 어? 당신이, 어?
예.
천국 가는 거 막으려고 지금 지옥에서 심어놓은 스파이죠.
예. 저 사람은 설마 그럼 지옥에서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그 지옥의 사신?
그러죠. 맞습니다.
어, 어떡해요? 저 지켜, 지켜요. 저 어떡해요? 저 천국 가고 싶은데.
그러면은 네, 제가 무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어, 무기, 어, 뭐죠 이게?
저, 저자를 처치하고 오십시오.
어, 이것은, 어, 이걸, 이걸로
그거는 도적의 단검입니다.
도적의 단검인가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전석을 처치하고, 어, 근데 이거 살인 아니에요?
예.
괜찮나?
아, 괜찮아요. 아, 제가 알아서 내 뒷돈 줘가지고 해결할 테니까 가셔도 됩니다.
괜찮아요 이거? 어, 역시 비리와 악당, 악당이 가득한 우리 천사님. 갔다 올게요.
예, 다녀오세요.
실례합니다.
슥슥슥.
아, 아저씨 뭐예요, 아저씨?
어?
어, 음, 아, 어, 아저씨 그 손에 든 거 뭐예요?
뭐냐, 왔냐 닌겐? 엑스칼리버.
그거 일단 놔봐요.
승리의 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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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거, 아, 아!
엑스칼리버! 아! 엑스칼리버! 뭐야 이거?
저, 저, 어, 어디 갔지? 어, 슥슥슥슥슥 슥. 저기 아줌마!
예, 왜, 왜요?
아줌마, 저 사람 너무 세요. 어떡하죠?
아니, 그런 말은 똑바로 못하.
아, 음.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오빠, 아, <laughs>
<laughs>
아니 어디서 오빠 소리가 들려?
이 뭐지 이분?
뭐지?
저, 저 아세요?
아니, 아니,
저, 저 아세요?
구면 아니죠?
아니, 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어, 어. 예, 뭐죠?
<laughs> 여기를 한번 파보세요.
여기요? 어, 여기 뭐야? 여기 다 시멘트인데 여기만 흙이야. 아니, 어!
아니, 이곳은
이게 뭐지?
이, 이곳은 함정입니다.
어, 오, 별의별 게 다 있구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저자를 여기로 끌고 와서 여기서 떨어뜨려 죽이세요.
알겠습니다. 일단 제 감원 이솔로 일로 끌고 와보겠습니다.
네, 하실, 하실 수 있으세요?
당, 예? 할 수, 예, 예, 예요?
<laughs> 예, 할 수 있, 있, 있으시겠어요?
당연하죠. 저의 천국행 티켓을 위해서라면 그 정도쯤은 간단하죠. 음.
다, 다녀오십시오.
예, 제가 좀 입을 좀 털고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어, 저, 저, 안녕하세요.
뭐냐?
아, 제, 제 아깐 죄송했습니다.
나, 날 죽이러 왔나?
예, 아깐 죄송했습니다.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뭐야, 왜 왔어?
아, 그게 아까는 여기 어깨에 날파리가 앉아 계셔가지고, 아, 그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그 날파리 죽여드린 거거든요.
어. 자네 혹시 그 말 아나?
뭐요?
삼고초려.
어?
다시 가.
알겠습니다. <laughs> 아, 되게 되게 까다롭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가.
아, 되게 까다롭네. 어쩔 수 없지. 아, 두 번째, 슥.
음.
저, 저, 저 그게 저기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따라와 주시면 안 될까요?
무, 무슨 일인가? 음.
아!
다시 가.
아, 알겠습니다. 세 번 하면 되는 거죠?
음, 그래.
아, 자, 세 번째입니다. 같이 가주시죠.
어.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laughs> 정말 좋은 아저씨네.
근데 갑자기 날 공부한
아, 뭐야?
예?
뭐야, 이 사-, 천사님 왜 있어요 여기?
아, 여기, 여기 그 이 전 지하 여기 전철 가, 관, 담당하시는 아줌마세요.
네, 관광, 관광 그 다, 안내원입니다.
예.
네.
말이 좀 안 돼. 이거 뭐, 아, 깨지는데?
이거 봐요, 이거 쩔죠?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여기에 깨지지 않는 돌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캐요?
이게 캐는 방법이 있어요.
뭔데?
요 위에 서서 딱 하늘을 본 다음에 이렇게 이 그 김연아 스핀처럼 한 다섯 번 돌면은 이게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예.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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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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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시, 실수하셨네요.
뭐야, 뭐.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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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보세요.
예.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아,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예.
근데?
예, 한번 열, 다섯 번만 돌아보시겠어요?
아, 예, 예, 예. 일단 뭐 돌아오.
<laughs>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거 여덟, 뭐야 이거? 아! 아! 아!
저기 아줌마, 저 큰일 날 뻔했잖아요.
예. <laughs> 아, 아, 제가 잘못, 잘못 설치해가지고.
예? 어떻게 된 거예요? 저, 저 사신이 멍청해서 다행이지 큰일 날 뻔했다니까?
<clears throat> 아, 아, 그래도 좀, 어? 그 재능이 있네.
아, 그, 그런 건가요?
사기, 사기꾼의 재능이 있어. <clears throat>
아, 자, 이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아, 그럼요.
<laughs> 자, 이제 천국에 가서 행복한 라이프를 지내야지.
<laughs>
이곳에 악마에게 속아서 지옥행 버스를 타고 있는 빅민이라는 사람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이곳에 잠입해서 빅민이라는 시민을 반드시 천국으로 보내둬야 돼.